2025년 8월 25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6편 1절부터 9절 말씀을 가지고 태풍의 유익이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올해는 참 유난히도 기온이 높아서 6월 중순부터 이날까지 불볕더위가 계속돼가지고 아주 생활하기가 불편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온 나라가 말이죠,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전남 광주 같은 데는 온 도시가 물에 잠기고 4대 강사업인가 한 곳은 다 괜찮다고 그러던데 그런 데는 그걸 반대라고 그래가지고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지구 온 나라를 해가지고 온 세상이 다 덥고 비 쏟아지고 눈 폭설 쏟아지고 이게 골고루 되는 게 없어요, 도무지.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볼까 하고 연구하고 뭐 해도 소용없어요. 자연은 인류에게 멸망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는 이 중국의 그 동북 지역에 말이죠, 일부러 우리나라에 해를 끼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 배출은 그런 공업단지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설치해가지고 그 이후부터 이 나라에는 이 공기 맑은 날이 없어요. 온통 독성이 가득한 그런 공기들이 우리나라에 유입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공기로 생각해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이제 마스크 안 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숨도 제대로 쉴 수 없는 나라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근시안적인 행정을 해가지고 오폐수가 강으로 유입되고 또 지하수는 무분별하게 막 퍼나가지고 말이야 다 오염이 돼가지고 우리도 지하수라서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상수원 지역도 오염돼가지고 말이야 온갖 더러운 것으로 쓰레기로 가득 차. 그 세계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로 지정돼 있잖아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런 환경 문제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와 대책을 수립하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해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단번에 해결되는 1년에 한두 번의 때가 있잖아요. 태풍이 몰아오면요, 그 태풍과 홍수를 인해 가지고 대기와 강과 바다가 다 정화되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죠. 이 태풍에 의해 가지고 바다와 강이 밑바닥으로부터 완전히 뒤집히게 되니까 더러운 것들 씻어내고 심지어 바다의 이 백화 현상까지도 완전히 없애가지고 새로운 물고기들이 서식하게 된다. 하나님의 섭리 앞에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태풍의 역기능에 비해서 순기능도 있다는 거예요.
신앙에서도 이에 비견되는 일이 있어요. 평온한 일상이 이어지다가 태풍 같은 이변에 처하게 되면 환장하는 때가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내면이 너무나 심하게 동요돼가지고 이미 창자가 뒤바뀌는 것 같은 그런 격변을 겪게 되는 거예요. 환장한다는 환장. 신앙에서 편안해 안주해서 게을러지는 것처럼 안 좋은 게 없어요. 세상 재미에 점점 깊이 빠져들면서 신앙의 열심과도 점점 멀어져 가게 돼요. 죄악으로 오염되어 완전히 못 쓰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그때 태풍 한번 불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신앙의 무대자 좀 말씀도 들어도 별 감동도 없고 기도도 안 된다고 그러고 건성으로 하게 되고 능력도 잃어버려. 신앙이 말이 신앙이지 신앙 같지도 않은 신앙이 돼요. 인생이 먹구름이 끼고 삶이 어두워지고 형통하던 삶이 꼬이기 시작하는, 이거 뭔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도 잘 대비가 안 돼요. 영적인 고갈이 마귀의 시험을 불러들이는 그런 결과를 맞게 되는 거예요. 속히 추스리고 겸비해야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욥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 모든 재산을 하루아침에 대적들에게 탈취당해서 알거지가 되는가 하면, 자녀 10명이 한 곳에 장사되내 가지고 10명이 되는 자녀가 다 죽어버렸어요. 육신이 병들어가지고 7년간이나 정말 죽는 게 나은 그런 듯한 대환란을 겪게 되고, 사람의 죄악과 불신앙이 무방비 상태를 만들고 그 틈을 악한 마귀가 틈타게 되면 여지없이 불같은 시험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시편 18편 5절에도 스올의 졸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고 하는 그 말씀의 고백이 자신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대비가 없는 사람에게 예기치 않은 역경과 환난의 태풍과 홍수가 닥쳐가지고 좌절과 고통 속에 밀어넣게 되는 거예요. 인생 가운데 닥친 태풍에 의해서 아주 절망해가지고 희망이라고 전혀 없는 그런 상황에 부닥치게 되는 거지요. <clears throat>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 태풍을 겪으면서 신앙적으로 정화되고 경건과 예배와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태풍 같은 시험의 순기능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기회를 잃지 말고 겸비하고 돌이켜서 정위치를 찾아야 합니다. 이 매우 복 있는 사람이 아니면 그 기회를 선요하기도 쉽지 않지만 왜 맞는지도 모르고 매 맞는 것에만 매달려가지고 아파하는 사람, 이게 미련한 거 아니겠어요? 매를 맞는다든가 벌을 받는다든가 순하다는 경우가 많지 않은 거예요. 미련해서.
맨 먼저 어렸을 때도 보면 말이죠. 똑똑한 애들은요, 한 대 맞으면 벌써 금방 아버지 잘못했어요. 그러죠. 미련한 것들이 참다로 끙끙대고 이빨을 뽀득하면서 참는 거예요. 그게 미련한 거예요. 시편 119편 7절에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clears throat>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고 하는 말씀하고 있지만 인생에 닥치는 태풍으로 인해서 정도를 깨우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복 있는 사람은 히브리 12장 11절에 보니까 무릇 징계가 당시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지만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삶에 밀어닥치는 시련과 역경에 태풍을 당하게 되면 낙심하고 좌절할 게 아니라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되고 비틀린 것들을 바로 하고 신앙의 종화를 이루어서 한 단계 올라서는 그런 신앙이 돼요. 빨리 해야 돼요. 많이 맞아서 좋을 게 뭐 있어요. 은혜를 아는 이들은 극한의 환난과 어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한 완전한 부정을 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시편 116편 오늘 본문 3절 4절에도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다고 하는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건 아주 지혜로운 사람들이죠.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이들 되시길 바랍니다. 미련해서 좀 더 맞아야 알까? 눈만 껌벅껌벅하고 그게 미련한 거예요. 많이 맞아봐야 아픈 줄 아는 거, 그건 미련한 거 아니겠어요? 시편 116편 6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어리석은 자를 보존하시나니 내가 낮게 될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풍과 같은 위기를 통해 새롭게 변화받는 그런 복 있는 이들 되시길 바랍니다. 태풍과 같은 시련을 겪었다고 해서 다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연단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게 되면 또 그보다 더한 고통을 해서라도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회복을 기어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 뜻이에요. 왜냐하면 한 사람이라는 영혼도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레미야 30장 23절에도 보라 여호와의 노음이 일어나 폭풍과 회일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 회오리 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태풍과 같이 삶이 거덜나고 불치병이 걸리기도 하고 사업이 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 뜻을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은. 야고보 1장 2절과 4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굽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런 거예요. 시련을 통해서 정화되는 거지요. 그리고 야고보 2장 1장 12절에도 시험을 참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13장 37절에는 주님께서 깨어 있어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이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군지 예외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다 거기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얼른 깨달아서 돌이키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잖아요. 모든 사람도 그래야 된다. 그 누구도 인생의 태풍 같은 역경과 환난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를 당함에 있어서 지혜가 있는 일이면 스스로 겸비해가지고 마음을 정하고 근신하는 그런 이들이 돼가지고 은혜 밖에 들어가도 얼른 은혜 안으로 돌아와서 완전히 변화를 받아가지고 주의 뜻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추구하면서 우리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안녕을 누리는 그런 모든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감사드려요. 그리고 깨닫게 하신 걸 감사하고 일찍이 주님 여러 차례 매맞은 경험이 우리로 그리하게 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걸 믿고 감사드립니다. 곤란과 곤경과 환난과 아버지 풍파와 큰 일을 대풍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니 그의 은혜를 감사드려요. 아버지, 이 백성도 그 같은 대풍에 휩싸였으니 아버지 속히 모든 백성이 깨닫고 하나님의 공의 앞에 바로 서서 모든 범죄자들을 나라의 지도자로 뽑는 그런 둔하고 어리석고 무지몽매한 이 백성이 속히 깨달아서 아버지, 더 이상 이 나라가 진행되면 이 나라는 없어집니다. 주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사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사 구원해 주옵소서. 미련하고 둔한 백성들이 깨닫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모든 어리석음도 깨우치지 못하는 길인지 숲인지 알지도 못하고 걷는 이 무지몽매한 백성들 하나님께서 자비롭고 긍휼을 베푸셔서 아버지 결코 망하는 일이 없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주만 의지합니다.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